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2년 7월 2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84편 1절에서 12절, 주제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김유식 선교사는 시편 23편에 나타난 하나님이 나의 아빠 아버지이므로 행복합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세상의 자랑에서 행복을 찾다가 서글퍼하지만 믿음으로 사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아빠 아버지 되심으로 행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인생은 참된 기쁨과 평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믿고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자는 하나님의 장막을 사모하는 마음이 너무나 간절했습니다. 숨이 넘어갈 정도로 간절했습니다. 참새나 제비나 새끼를 낳아 기를 보금자리를 얻을 때 비로소 안심하듯이 인간들은 하나님의 집에 거할 때 비로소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생활이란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그의 의로운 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동행하신다니 복되고 기쁜 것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clears throat> 우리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오늘도 승리의 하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신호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우리는 가끔 힘이 빠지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힘을 내고자 애쓰지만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저자는 힘은 주께로부터 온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힘을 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긴 여로에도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하여 나갈 때 쇠약해지지도 않고 광야에서도 목마르지도 않고 힘차게 시온에 도착했듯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진 자들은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샘솟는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하나님의 힘을 덧입어 매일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족함 없이 승리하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은 해요 방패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둡고 추한 곳들을 환하게 밝히시고 차가운 우리를 훈훈하게 녹이시고 우리의 갈 길을 밝혀주시는 빛이십니다. 사단의 공격을 막아주시는 방패이십니다.
그래서 저자는 악인의 장막에서 왕노릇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의 장막과 처소가 되십니다. 우리는 두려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고 두려움을 극복해야 하겠습니다. 또 힘이 부족할 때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주시는 힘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좋은 것을 아낌없이 주십니다. 주께 의지하는 자들에게 참 기쁨과 행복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날마다 주의 집에 살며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으며 항상 주를 의지하는 복된 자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